네, 안녕하세요. 환농입니다. 네, 오늘의 종목은 아진에스텍. 일단 시가총액은 1,000억 정도고요. 일단 PER는 안 나오고 PBR은 2.2배 정도. 일단 실적은 계속 증가되고 있습니다. 영업이익도 증가되고 있는데 이제 2023년도에 매출액이 조금 줄으면서 영업이익이랑 당기순이익이 조금 줄어들었지만 부채 비율이 15%밖에 안 돼요. 당좌 비율이 270%, 유보율이 800% 정도. 배당도 계속 이렇게 주고 있고요. 얘가 이제 어떤 회사냐? 요런 느낌. 삼성전자의 산업용 로봇 납품 개시. 요런 느낌. 예, 그래서 산업용 로봇을 하고 있다. 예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바로 차트 넘어갈게요. 지금 아진에스텍의 위치가 완전 바닥이면 좋겠지만 그 정도는 아니고요. 쌍바닥을 만들었습니다. 이제 쌍바닥이 완성된 자리인 거고, 여기에서 며칠 머물다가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. 예, 그런 생각을 해요. 주봉에서도 마찬가지죠. 지금 돌아나가고 있는, 요런 모습. 예, 요럴 때는 좀 따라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지금부터 장중에 조금만이라도 내리면 바로바로 접근하는 걸로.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겠네요. 그러면은 매수가를 대략적으로 10,500원 정도, 예, 그 근처로 보시고, 지금부터 바로 접근하셔도 됩니다. 100원 차이니까. 그 다음에 만약에 손절 라인은 혹시 모르니까 일단 자꾸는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9,800원 정도, 9,860원 정도를 손절 라인 잡으시고, 접근은 이제 지금부터, 접근하시면 됩니다. 예, 아진에스텍 돈 많이 버세요. 화이팅!